과학의 역사는 이렇게 변했어요. 망원경을 발명한 갈릴레이 갈릴레오를 과학의 아버지라고 불러요. 구로 떨어지는 사과를 보고 만유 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뉴턴, 그 후에 상대성 이론을 주장한 아인슈타인, 그리고 우주에 관한 연구를 한 지금 말할 스티븐 호킹이 물리학에 크게 이바지하신 분이세요. 호킹은 1942년 갈릴레이가 돌아가신 같은 날에 영국에서 태어났어요. 사람들은 그가 갈릴레이의 환생인가 하고 기뻐했지요. 어렸을 때부터 반짝이는 별을 보고 생각하기를 좋아했던 그는 실제로 우주에 알려지지 않았던 세계에 대해 가장 많이 연구한 과학자가 되었어요. 아버지는 연구원이셨고 의사였어요. 호킹에게 의사가 될 것을 추천했을 때 몸이 약하고 수학과 과학을 좋아했던 호킹은 저는 과학자가 되고 싶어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호킹의 가족은 독서와 토론을 자유롭게 하는 허용적인 가정이었어요. 그래서 식사 시간대도 책을 다 읽은 후에 식사를 하기도 했지요. 그는 학교에서는 조용하게 지냈으며 책과 같이 하는 시간이 많았어요. 그는 뛰어난 능력을 가졌는데 옥스퍼드 대학 시절 남들이 끙끙거리며 풀지 못하는 문제도 뚝딱 해결해서 교수님을 깜짝 놀라게 했어요. 호킹은 자신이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것 같아서 나중에는 일부러 보트 경기의 선수로 나섰어요. 힘이 약한 그는 노를 젓는 대신에 방향을 가르쳐주는 길잡이 역할을 했지요. 어느 날 호킹은 몸이 이상한 것을 깨달았어요. 다리에 힘이 없어져 자주 넘어지고 몸을 움직이기 힘들어졌어요. 무슨 일일까요? 그는 몸이 서서히 굳어지는 루게릭병에 걸리고 만 거예요. 2년만 살 것이라는 의사 말에 너무 무서웠지만 그는 차차 긍정적으로 밝은 생각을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여동생의 친구 제인과 결혼하여 행복한 가정을 이룬답니다. 제인과 가족은 호킹에게 많은 위안과 행복을 줬어요. 가족은 몸이 불편해도 항상 웃으며 생활했던 호킹의 원동력이 되었어요. 블랙홀이라고 들어보았나요? 블랙홀은 생명을 다한 별이 폭발하면서 강한 힘을 내는 구멍이 생기는데 이게 바로 블랙홀이에요.
옛날 사람들은 하늘에 있는 검은 구멍을 한 이 블랙홀이 모든 물체를 빨아들인다고 생각했어요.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에서 블랙홀이 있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지요. 블랙홀은 아주 먼 곳, 우리가 직접 볼 수 없는 곳에 어둡고 강한 중력을 가진 모습으로 존재해요. 별을 관측하려면 망원경이 있어야 하는데 블랙홀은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지구 크기만한 망원경이 필요했대요. 세상에. 그럼 어떻게 지구인이 블랙홀을 관측할 수 있었을까요? 그건 2017년 과학자 200명이 세계 대륙에 있는 전파 망원경 8대를 한꺼번에 쏘면서 시작되었어요. 그 망원경들로 관측을 하고 2년에 걸쳐 분석한 후 2019년 처음으로 블랙홀의 모습을 공개했지요. 세계의 모든 사람들은 이 방송에 집중했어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짜잔! 블랙홀에 관한 모습이 드디어 공개되네요. 블랙홀의 색깔은 알 수 없었고 블랙홀의 그림자가 보였어요. 그림자는 붉은색을 띠었네요. 눈에 잘 보이지 않아서 일부러 붉은색으로 칠했어요. 대단한 성과지요. 2018년에 스티븐 호킹은 돌아가셨는데 장애를 겪으면서도 그의 업적은 그야말로 기적과 같았어요. 운동신경을 잃은 그는 서서히 목소리도 잃어서 컴퓨터를 이용한 음성 합성기로 자신의 생각을 전달할 수밖에 없었어요. 50년간 이룬 그의 우주에 관한 연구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지요. 호킹은 우주는 아주 작은 것이 폭발하여 생기고 블랙홀로 끝을 맺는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답니다.